안녕하세요. 여기는 안심뉴타운 호반써밋 이스텔라 앞에 왔습니다. 호반산업 저기 보이시죠? 대구 안심뉴타운 B3 공동주택 신축공사입니다. 현장 앞에 왔어요. 새로운 도약을 꿈꾸고 멋진 동구를 만들 중심 안심뉴타운입니다. 호반 옆에 각산 대시양이 있어요. 간격이 넓은 거 보이시나요? 네, 거리 충분히 넓어서 방해받는 거 없습니다. 안심뉴타운 호반써밋 어느덧 10층 이상 건물이 올라갔어요. 동구 개발호재 생각하시면 지금 분양을 하셔야 됩니다. 마지막 특별 분양, 네, 이벤트 있으니까 문의 주세요. 1533-2484입니다. 동구 개발호재 10가지가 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북편도로 개편하고 연세병원 들어오며 복합혁신문화센터 들어서고 제2수목원 인근에 생깁니다. 네, 그리고 대구 한방부속병원, 대구 수성구 캠퍼스까지 혁신 첨복단지 쪽으로 옮기죠. 그리고 3호선 연장 예정도 되어 있다고 하니까 기대가 큽니다. 확정이 나면은 여기에 투자자들 엄청 몰릴 거예요. 일단은 실거주 위주로 지금 네, 분양하고 있으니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1533-2484입니다. 네, K2 군공항 이전, 네, 통합 신공항 그런 부분까지 시너지 효과 다 일으킬 수 있으니 지금 하셔야지 프리미엄 혜택 받으실 수 있습니다. 1533-2484입니다. 문의 주세요.